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아멘. 할렐루야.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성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돌을 닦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로서, 공동체로서 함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돕는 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천사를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 천사가 아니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린, 하나님께 자신의 온 일생을 바친 주님의 소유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이전에 살펴보았습니다. 그 성령의 은사는 개인의 차원에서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그 은사들의 측면의 맥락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교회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바로 사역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에베소서 사 장 우리가 읽었던 십삼 절 앞부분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그리스도의 선물, 이것이 바로 은사라고 할 수 있어요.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이것은 예수님의 승천을 말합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이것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을 하셨을 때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는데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서, 또 그리스도의 몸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 등장하는 오중직임의 사람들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그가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리고 나서 오늘 읽었던 본문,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는 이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위하여서 주님께서 보내신 교회의 은사들이 있습니다. 교회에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그 선물이 바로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의 영광은 아직 이 세상 가운데 완전하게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이 교회의 영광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고 결국은 흠도 없이 티도 없이 그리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완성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오중직임의 사역자들을 통하여서 교회를 구비시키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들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은사를 회복함과 동시에 방언, 예언, 병고침의 은사, 이런 일들이 다시 오늘날에도 활성화되고 다시 부어진 것과도 같이 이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케 하시기 위해서 교회의 은사를 또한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직임적인 은사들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이러한 자들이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어, 세워지게 됩니다. 여기서의 사도는 성경 시대에 성경을 썼던 그 사도들이 다시 세워져서 성경을 새로 쓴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또 뭐 신사도 운동과도 같이 어 어떤 사도 라이센스를 어떤 단체에서 줘가지고 이 사람이 사도다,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자칭 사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위하여서 자기의 온 일생과 자신의 모든 삶을 다 전적으로 드리고 철저하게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순종하기로 자신의 삶을 드린 예수님의 소유된 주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교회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당신의 신부들을 위하여서 주님의 종으로 주님의 분부한 일들을 감당할 자들로 교회에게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의 선물로서 이러한 은혜의 선물로서 주어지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역자들, 이러한 자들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랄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종교인이 아닙니다. 이들은 어떤 뭐 삯꾼이 아닙니다. 정말 예수님의 종으로서 세례 요한이 또 신랑의 친구로서 그 신부된 이스라엘을 주님께로 향하게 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랄 수 있도록 자신의 온 마음을 다해서 온 힘을 다해서 세워가는 그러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람들 역시도, 그런 하나님의 종들 역시도 각자의 그 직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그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사도는 이 교회 전체를 바라보고 한 지역 교회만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들을 하나 되게 하고 또 여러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자라갈 수 있도록 그 감독을 하는 그러한 직임을 받은 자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들은 각 교회를 순회하면서 어, 말씀을 통해서 또 초자연적인 그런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세워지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선지자 역시도 이 시대에 성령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들을 분별하여서 교회가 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서, 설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복음 전하는 자, 우리 모두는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데 복음 전도자는 더 특별한 그 직임을 가진 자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자들은 더욱더 강력한 기름 부음 안에서 더 많은 결실을 맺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자와 교사, 어, 엄밀하게 말하면 목자죠. 이 목자와 교사는 우리가 좀 더 친근한 그런 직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목자는 이제 목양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성도분들이 어, 환난과 시험을 당할 때 또 위로하고 또 치료하고 격려하여서 실족하지 않도록 돕고 잘 이렇게 품어주는 그러한 역할들을 할 수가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사는 진리의 말씀을 잘 가르쳐서 성도들이 거짓된 교훈에 빠지지 않고 진리 가운데에서 자라갈 수 있도록 말씀을 잘 가르치는 그러한 직임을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그 사역자분들은 이제 목자와 교사의 직무를 이제 감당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오늘날에는 바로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의 직임 역시도 회복되고 있고, 그러한 자들이 더욱더 서야 되는 시기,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교회가 아직 자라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될수록 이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났을 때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신부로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란 그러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이 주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지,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선다면 그것은 신부라고 말하기에 참 부끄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강력하게 부어지고, 그것이 각 사람에게 주어진 그러한 은사들이 활성화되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서 교회에게 주신 그 어, 은사, 그것은 바로 사역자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사역자들은 삯꾼이나 어떤 종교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전적으로 다 드리고 정말 신실하게 주님의 종으로서 살아가기로 자신의 삶을 바친 그러한 자들이 주님의 소유로서 주님께서 다시 교회를 위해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주님 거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다 드렸기 때문에 그 삶을, 그 시간을, 그 일생을, 그 능력을, 그 어떤 젊음을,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교회를 세우는데 주님께서 쓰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정말로 진실되게 어, 교회를 세우는 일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이 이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초점을 맞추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러한 일들이 더욱더 이루어져야 된다고 봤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리고 전적으로 헌신하는 그러한 주님의 사람들이 더 일어나야 합니다. 그때 그들을 주님께서 사용하셔서 그리스도의 몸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게 하는 그러한 일들 가운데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한 사역자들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런 마음으로 또 그런 분명한 뜻을 가지고 사역자들이 어, 교회 가운데 보내심을 받도록, 또 그러한 사역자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감사하고 어, 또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그래서 이러한 사역자들을 실족시키고자 정말 우는 사자와 같이 도사리고 일반 성도분들을 시험하는 것보다 더 강력하게 유혹하고 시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 그러한 일들이 왜 일어났냐면 한 사람의 그런 사역자들을 실족시키면 더 많은 어둠의 파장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역자 본인이 깨어서 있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시험이 많은 만큼 어, 또 우리 성도분들이 또한 기도도 또 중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에 어, 정말 하나님의 이러한 보내심을 받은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이 오중직임이 활성화됐을 때 이분들이 등장하여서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온전하게 하고 또 사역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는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각자의 그러한 영역들 가운데에서 더욱더 강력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자, 우리 오늘의 말씀이 이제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리고 어, 오늘의 그 말씀 그대로 어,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십시다. 음, 우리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하여서 은혜의 선물을 보내셨습니다. 그들은 바로 오중직임의 사람들입니다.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자와 교사입니다. 주님께 이 부르심으로 응답할 하나님의 사람들, 주님께 헌신한 자들이 더욱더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자신의 온 일생을 바친 그러한 진정한 하나님의 종들이 이 시대에 더욱더 강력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종교인이나 삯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종으로서 주님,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또 그리스도의 몸이, 교회가 예수님의 신부로서 준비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교회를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위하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사람들, 주님의 종들, 주님 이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줄 믿습니다. 주여, 당신의 택하신 그러한 사람들을 깨우시고 세우시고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러한 오중직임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것을 바라보며 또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랄 것을 바라보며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적인 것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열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 자랐다고 교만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다름질할 수 있는 그러한 열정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교회에게 교회에 은사를 주시고 선물을 보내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전 세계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그 예언적인 말씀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선두주자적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을 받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민족의 교회를 살피시고 깨우시고 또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 일들을 위해서 정말 사도적인 기름 부음을 가진 자, 또 선지자적인 기름 부음을 가진 자들, 복음 전하는 자의 기름 부음을 가진 자들, 성령께 사로잡힌 목자들, 교사들, 계시적인 차원의 그러한 일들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부르심을 가진 분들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교회에게 예비하신 그 놀라운 영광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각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행하실 것들을 주님 기대합니다. 주님, 우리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강건하게 주님의 그 뜻을 감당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